그때 그냥 툭 던지는 거예요. 왜? 좀 섹시해? 아, 오빠 좀 흥분시키려고. 이러면 이제 그 남자 또 마려운 강아지 마냥 계속해서 데이트 내내 막 안절부절 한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마선생입니다. 오늘은 스킨십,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이 뭐 스킨십과 관계라는 게 성인이라면 뭐 당연히 건강한 이야기고요. 연애와 결혼에 있어가지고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설프게 약간 선비과입니다. 되게 부끄러워. 그래가지고 이 모두에게 오픈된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이걸 푼다는 게, 그리고 제 친구네 부부랑 이렇게 어울려가지고 그 자식들을 보면요, 저한테는 조카죠. 어? 마선생이다. 마선생! 마선생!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아직 애들한테 막 교육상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개인적인 상담을 하다 보면은 뭐 이 스킨십이라든지 관계에 있어가지고 아 진짜 막 이게 그렇게까지나 어려운 건가? 아 아직 너무 모르시는데 이걸? 이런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했습니다. 바로 가시죠.
뭐?
첫 번째, 일단 마인드 세팅. 남자들도 잘하는 여자를 좋아합니다. 자, 우선은 이 스킨십 그리고 관계 후에 남녀의 차이가 아주 극명해요. 뭐 이걸 꼭 친구들, 그러니까 남들에게 공유하고 말고를 떠나가지고 우선 여자들은요, 그 리뷰가 상당히 복합적이야. 그날의 분위기가 어쨌다는 등, 그 남자의 어깨, 가슴, 뭐 등, 핏줄, 팔뚝, 그리고 뭐 사이즈, 시간, 뭐 강직도, 스킬이 뭐 좋니 많이 부드럽게 한다는 둥, 거칠게 다룬다는 둥. 근데 남자들은요, 이 여자들과 비교하면요, 상당히 so simple합니다. 그 여자의 몸매가 좋다 안 좋다, 뭐 크다 작다, 끝! 그것도 그 여자의 뭐 스킬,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보다는 주로 이 하드웨어 그쪽의 감상, 리뷰가 집중되어 있다고요. 자, 이게 왜 그렇겠습니까? 남자들에 비해 가지고 여자들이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괜히 잘하시는 여자분들 발끈하지 마세요. 우리나라의 정서상 아직까지는 그 관계를 할 때 뭔가 하는 역할이 있죠. 그러니까 주도적인 역할은 여전히 남자한테 쏠려 있다고. 그러니까 뭐 잘하니 마니 이런 평가도 남자 쪽에 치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이걸 반대로 말하잖아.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자와 그걸 하면서도 이 여자에 대해서 애초부터 큰 기대를 안 한다는 거야. 이 여자가 잘할까? 못할까? 바로 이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조금만 주도적으로 아주 조금만 기량을 발휘해줘도 남자는 어떻게 되겠어요? 미쳐버린다 이거죠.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우리나라의 정서상 좀만 뭐 손기술 뭐 발기술 화려하게 들어가면은 나 너무 까져 보이는 거 아닐까? 괜히 막 이렇게 문란한 여자로 오해하는 거 아니야? 이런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오늘은요, 절대 막 대놓고 막 엄청나게 과감한 그런 스킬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.
뭐?
자, 그럼 먼저 옷 이야기부터 해볼게요. 아니 스킨십, 그 관계를 이야기하는데 무슨 옷이야. 또 제가 패션 유튜버와 연애 유튜버를 겸하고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옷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어요. 왜 그런 말 있죠? 남자들은 여자에 비해 가지고 시각적인 부분에서 강한 임팩을 느낀다. 자, 근데 이 시각적인 부분이라는 게 그냥 맨살, 뭐 가슴, 엉덩이, 골반 그런 특정 부위가 알몸으로 드러난 걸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 특정 부위를 애매하게 가리고 있는 그 옷이 때로는 맨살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고 섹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내가 이 남자 아주 정신 못 차리게 해주겠다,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, 그러면요, 그 주요 부위들 있죠. 목선에서 이어지는 쇄골, 그리고 가슴골 라인, 아니면 뭐 등판, 요 가운데 갈라지는 거 있잖아, 허리까지. 그리고 허리, 골반, 힙, 마지막으로 허벅지부터 이어지는 다리 라인. 이 중 하나 이상은요 무조건 포인트를 주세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노출을 해야 된다, 그 말이 아닌 거 아시죠? 가장 현실적인 게 뭐야? 셔츠나 브이넥 같은 걸 입어가지고 요 가슴골 라인까지 딱 내려오게끔 해가지고 보일랑 말랑. 이게 뭐 대단히 글래머라든지 그 골이 뭐 선명하게 보여야 된다, 그럴 필요도 없어. 또는 평상시에는 뭐 그렇게까지 짧은 걸 잘 안 입었는데 그날따라 갑자기 뭐 짧은 반바지를 입고 데이트를 나왔다거나, 트임이 조금 있는 건데 그걸 입은 상태에서 카페에서 다리 꼬고 앉아. 근데 그 틈 사이로 종아리부터 해가지고 허벅지 조금 중간 이상까지 훤히 보이는 경우, 이러면 이제 남자들이 미치는 거죠. 막 괜히 이렇게 힐끔힐끔 쳐다본다고. 그때 그냥 툭 던지는 거예요. 아, 뭘 그렇게 계속 봐. 그럼 남자가 괜히 아니 뭐 오늘 그 평상시랑 옷차림이 좀 다르네? 그럼 오히려 여러분이 뻔뻔하게 능글맞게, 왜? 좀 섹시해? 아, 오빠 좀 흥분시키려고. 이렇게 던진 다음에 정작 나는 계속 뭐 딴청 피우는 거야. 오늘 영화 몇 시지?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? 이러면 이제 그 남자 또 마려운 강아지 마냥 계속해서 데이트 내내 막 안절부절 한다. 그리고 본격적인 관계를 할 때도 그래요. 뭐 MT를 갔다. 그럼 그게 누가 됐던 간에 일단 뭐 샤워부터 하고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여기서 샤워를 끝내고 절대 대충 그냥 맨몸에다가 아니면 수건만 두르고 그리고 잽싸게 이불 쓸고 쑥 들어가고 그러지 마세요. 참 이런 표현이 조금 죄송한데, 왜 우리가 선물을 받은 다음에 그 포장을 뜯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? 막 좋으니까 마음은 엄청 급하잖아. 그리고 막 리본 풀고 막 비닐 뜯고 막 포장 다시 칼로 째고 막 되게 막 흥분되고 신나지 않아요? 그리고 마치 아이폰처럼 그 포장지가 되게 예쁘고 고급스러우면 그 내용물까지 어떻게 됩니까? 똑같은 물건이어도 그 가치가 훨씬 더 높아 보이잖아요. 여러분이 입고 있는 그 옷, 여러분의 그 속옷도 바로 이 포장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실제로 남자들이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합니다. 막 이렇게 다 벗고 있는 것보다도 적당히 가리고 있는 게 더 섹시하다? 왜 그 하나하나 벗기는 그 순간 있잖아. 아니면 그 사람이 막 스스로 자기 걸 하나씩 벗을 때, 아, 그때 너무 섹시해. 그러니까요, 여러분들의 그 포장지 또는 상대방의 그 포장지를 하나씩 벗겨나가는 그 순간에 에로틱한 분위기를 초집중시켜야 된다고요. 설사 그때 그 남자가 막 급하게 나오더라도 잠깐만, 천천히 이렇게 막 애간장 태우면서 자, 그리고 마지막 전이 과정인데요.
뭐?
여러분들이 이 남자한테 가장 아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? 바로 그 전이 과정이 너무 약하다는 거잖아. 짧다는 거잖아. 근데 이건요, 남자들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자분들도 뭔가 아쉬워, 부족해. 물론 아, 이걸 내가 너무 잘해버리면 아, 괜히 좀 까져 보일까봐, 오해 살까봐 아, 남자들은 조신한 여자 좋아한다면서요. 그런 여자분들의 심리도 분명 있을 겁니다. 그게 아니고서야 뭐 설마 아, 나는 그냥 받기만 할 거야, 굳이 그걸 내가 해야 돼? 아니 일단 남자가 잘해야지 나도 뭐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거 아니야. 요런 심보에서 그런 분들도 물론 뭐 소수 있겠죠. 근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내가 대우받고 싶은 대로 그 사람을 대우해줘라. 이게 진리야. 뭐 처음 한두 번은 잘 안 되겠지. 근데 이걸 하다 보잖아요. 뭐 이렇게 해줘라 저렇게 해줘라, 굳이 그렇게 막 귀찮게 말로 할 필요도 없어요. 내가 받고 싶은 대로 그 호흡, 부위, 강도, 시간 그렇게 해주다 보면요, 일단 이 남자가 상당히 만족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? 또 세상 눈치 없는 바보 천치가 아니고서야 여러분이 해준 대로 그 남자도 눈치껏 알아서 척척 할 거 아니야. 그리고 일단 여자분부터가 스스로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요? 쉽습니다. 이것도 그 남자의 몸 전체에다가 내가 키스를 해준다, 요런 생각으로 일단 기본으로 깔아. 그리고 남자마다 사람마다 어떤 부위에 얼마만큼 체류를 해야 되는지, 또 얼만큼의 강도로 뭐 부드럽게 해야 될까 격렬하게 해야 될까, 이게 다 다르잖아요. 같은 사람도 그때그때 다 달라. 그래서 이 남자의 표정, 호흡, 움직임 이런 걸 보고 그때그때 판단을 내리시는 겁니다. 일단 다 해본 다음에 정답이 아닌 건 하나씩 지워나간다는 느낌으로. 그리고요, 여러분이 일단 하다 보면요, 영 아니다 싶은 부위는 남자가 여러분을 알아서 들어 올릴 거야. 들어 올려가지고 다른 쪽에다 갖다 놓을 거라고. <laughs> 그러면 그냥 아, 여기가 좋구나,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.
뭐?
자, 오늘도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뭔가 구체적인 스킬보다는 조금 마인드 세팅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. 물론 좀 더 직접적이고 정말 실전 스킬은요 따로 있습니다. 근데 뭐 유튜브 심의도 있고 뭐 심의를 떠나가지고 일단 내 스스로가 너무 민망해서 못하겠어요. 이거. 이렇게 다들 보시는 유튜브라는 공간에서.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하는 그 연애 강의에서는요, 아예 스킨십 편을요 따로 목차로 빼가지고 총 5가지의 주제로 강의를 해볼 겁니다. 강의에서는 훨씬 더 시원하게 마음껏 풀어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좀 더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스킬이 궁금하신 분들은요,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, 특히나 지금 오픈 이벤트 중이니까 꼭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마선생이었고요. 가장 나다운, 내가 먼저 행복한 연애 다들 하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